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수원시 행복정신건강복지센터 김효영 선생님입니다. 수원시 행복정신건강복지센터는 시민들의 정신질환 예방 및 정신건강 증진을 위해 이렇게 교육을 진행하기도 하고 정신건강 상담도 하는 곳이에요. 여러분이 우울이나 불안 등의 정신적 어려움을 겪는다면 언제든 전화 주셔서 상담을 요청하세요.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세요. 마음건강지킴이 첫 시간으로는 첫 번째, 코로나십구가 청소년 정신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한번 확인해 볼 것이고요. 두 번째로 정신건강의 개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세 번째로는 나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해 나갈지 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교육과 자원봉사 활동에 준비물이 필요해요. 바로 마음건강 로드맵 앱인데요. 이 앱은 간단한 정신건강 검진도 받을 수 있고 스트레스 관리도 할 수 있고 정신건강 서비스 및 정신건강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정신건강 상담도 받을 수 있는 앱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에 이 어플을 사용할 거예요. 아직 다운로드 받지 않으셨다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서 마음건강 로드맵을 검색하셔서 지금 바로 다운로드 받으세요. 첫 번째로 코로나십구가 청소년 정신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알아봅시다. 여성가족부에 따르면 청소년 사이버 상담센터 서비스 이용 청소년들이 매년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코로나십구에는 정신건강 상담이 큰 폭으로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이 표를 보면 무려 오십삼 퍼센트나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만큼 코로나십구가 청소년 정신건강을 크게 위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변 사람들의 정신건강을 살필 수 있는 사람들이 꼭 필요하겠죠. 바로 마음건강지킴이는 주변 사람들의 마음건강을 지키는 자원봉사자입니다. 그렇다면 정신건강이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과거에는 정신질환이 없으면 정신이 건강하다고 했어요. 그러나 최근에 들어서는 세계보건기구에서 기존의 정신건강의 개념에서 광범위한 정신건강의 개념 네 가지로 정의하고 있어요. 그 네 가지 정의를 지금부터 초성 퀴즈로 풀어볼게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맞춰보세요.
네, 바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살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지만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겠죠. 두 번째입니다. 맞춰보세요. 네, 바로 재능 실현입니다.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겠죠. 세 번째입니다. 맞춰보세요. 네, 바로 생산성 향상입니다. 정신적으로 건강해야 학생들은 공부도 더 잘 되고 회사원들은 일도 더 잘할 수 있겠죠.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면 생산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네 번째입니다. 맞춰보세요. 네, 지역사회 공헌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지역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능력까지도 정신건강으로 보았어요. 이 네 가지를 정리하면 정신건강은 개인이 일상의 스트레스를 적절히 대응할 수 있으며 자신의 재능을 실현하고 생산적으로 일을 할 수 있으며 자신이 속한 지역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안녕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신건강 개념에서 보면 지역사회 공헌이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마음건강지킴이로 자원봉사활동을 하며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것이 분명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봉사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것은 우선 나 스스로부터가 스트레스를 잘 관리할 수 있고 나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어야겠죠. 내가 건강해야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겠죠. 사람마다 느끼는 스트레스는 다 다를 거예요. 예를 들면 내성적인 친구들은 낯선 사람들을 만나는 데에 스트레스를 받지만 외향적인 친구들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즐길 수도 있어요. 우선은 독수리의 눈으로 나를 제대로 알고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것에 스트레스 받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야 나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 방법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방법을 알았다면 여우의 지혜로 나에게 맞는 스트레스 관리 목표를 수립하고 곰의 근성으로 꾸준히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마음건강로드맵 앱의 온라인 스트레스 관리 부분에 들어가 봅시다. 저희 봉사활동도 이 부분을 활용할 거니까 교육을 잘 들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아두세요. 첫 화면은 앞서 설명드렸던 독수리의 눈, 여우의 지혜, 곰의 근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인물, 장소, 일에 대해서 사진으로 등록하여 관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예시를 한번 살펴볼게요. 예를 들면 친구랑 싸워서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하면 인물에 친구 사진을 넣고 친구라고 이름을 기록하고 피곤해요, 짜증나요, 화나요, 우울해요, 불안해요 중 하나의 감정을 선택하고 다음을 누르면 됩니다. 장소에 대해서는 예를 들면 엄마 잔소리 때문에 집에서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하면 집 사진과 이름을 넣고 피곤해요, 짜증나요, 화나요, 우울해요, 불안해요 중 하나의 감정을 선택하고 다음을 누르면 됩니다. 일에 대해서는 예를 들면 숙제가 많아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하면 숙제 사진과 이름을 넣고 피곤해요, 짜증나요, 화나요, 우울해요, 불안해요 중 하나의 감정을 선택하고 다음을 누르면 됩니다. 만약 아무런 스트레스가 없다면 그냥 입력 없이 다음, 다음, 다음만 누르면 됩니다. 다음은 성향에 맞는 스트레스 관리법을 추천하기 위한 질문들이 나옵니다. 자신에게 해당되는 것을 yes 혹은 no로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나면 자신의 성향이 나옵니다. 명랑형, 성실형, 용맹형, 진지형이 나오는데요. 자신의 성향에 맞는 스트레스 관리법 추천이 나오니 선택하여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각 유형별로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용맹형을 알아봅시다. 용맹형은 주도형이라고도 하는데요. 한마디로 추진력이 강한 지도자 스타일이에요. 여기에 해당되는 친구들은 경쟁을 즐기며 목표의식이 매우 강해요. 구경하기보다는 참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자신의 권한이 축소되었을 때 다른 사람의 지시나 감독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추천 활동으로는 축구, 테니스, 수영, 등산, 인생 목표 정하고 그에 따라 달성해내기 등이 있는데요.
활동을 선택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통제할 수 있고 제어할 수 있는 일, 도전해서 해낼 수 있는 활동을 꼭 선택해 보세요. 두 번째로 명랑형을 알아봅시다. 명랑형은 사교형이라고도 하는데요. 한마디로 소통에 능한 감정가 스타일입니다. 이 유형에 속하는 사람들은 열정적이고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며 칭찬받기를 좋아하고 재미없어지거나 혼자 있는 것을 싫어해요. 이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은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할 때, 사회적 교류 없이 일만 해야 하는 상황일 때 스트레스를 받아요. 스트레스 해소 방법으로 추천하는 것은 단체 활동이에요. 단체로 응원 가기, 노래방 가기, 콘서트 관람도 좋고요. 여행도 좋고 스포츠 댄스도 추천을 합니다. 활동을 선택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여럿이 모여 함께 즐길 수 있고 서로 친분을 쌓을 수 있는 활동을 꼭 선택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성실형에 대해 알아봅시다. 성실형은 안정형이라고도 하는데요. 한마디로 이해심이 많은 배려자 스타일입니다. 이 유형에 속하는 사람들은 봉사정신이 강하고 상냥하며 익숙한 것을 좋아합니다. 또한 활동 시 자신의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과 함께하기를 좋아합니다. 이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은 주도적으로 다른 사람을 이끌어갈 때, 그리고 남의 부탁을 거절해야 하는 상황이 놓였을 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스트레스 해소 방법으로 추천하는 것은 영화 감상, 음악 감상, 독서, 자원봉사, 가까운 사람과의 식사 등입니다. 활동을 선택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어려서부터 익숙한 활동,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 친한 사람이 속한 단체 활동을 선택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지형에 대해 알아봅시다. 진지형은 신중형이라고도 하는데요. 한마디로 꼼꼼하고 완벽주의 스타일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차분하고 조심스러우며 완벽함을 선호합니다. 또한 엄격하고 복잡한 활동에 승부욕을 느껴 열심히 합니다. 진지형인 사람들은 분석이나 생각할 시간 없이 급하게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완벽하고 꼼꼼하게 세밀하게 일이 마무리가 되지 않을 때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추천 활동으로는 두뇌를 쓰는 활동, 바둑, 장기, 체스, 산책, 퀴즈풀이, 고난인도 게임, 전문서적 혹은 추리소설 읽기 등이 있는데요. 활동을 선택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승부욕을 느끼며 깊이 있게 몰입할 수 있고 엄격하고 복잡한 규칙을 따르는 활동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격 유형에 따른 스트레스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스트레스를 다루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했죠? 바로 고매근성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성격 유형에 맞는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하나 이상 선택해서 주 이 회 이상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음건강지킴이 활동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